자, 우리 진도진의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주식 4번 타자 진도진 대표이고요. 여러분들 이 4일 동안의 연휴 푹 쉬셨나요? 이제 또 내일이면 시장이 열리기 때문에 제가 긴급 휴일이지만 2차전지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관련해서 본격 분석 방송을 준비했는데요. 이제 앞으로 남은 반등 포인트들과 또 남은 상승 모멘텀, 그리고 지금 CATL부터 해서 에코프로비엠의 신규 수주 고객사가 두세 곳 정도 윤곽이 드러나고 있어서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오늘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자, 일단 첫 번째로는요, 에코프로 BM이 CATL과 손을 잡는다라고 지금 양극재 공급 협의를 추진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 에코프로 BM 회사 측 컨콜에서 나온 공식 입장이고요. 그것도 실적 발표에서 나온 발언입니다. 자, 요게 왜 중요하냐면 일단 CATL은 전 세계 1위입니다. 1위 LG엔솔, 삼성, SDI, SK온까지 우리나라 배터리 3사 합쳐도 지금 CATL에 밀리고 있는데 이 CATL은 유럽 전기차 시장 점유율 38%를 넘고 있는 세계 1위 배터리 업체입니다. 이 CATL이요, 유럽에다가 이제 공장을 짓고 있잖아요. 자, 이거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CATL이 지금 헝가리, 유럽에 짓는 공장 규모가 연간 100기가와트 정도 됩니다. 근데 이 에코프로 BM의 헝가리 공장과 단 3km 정도밖에 거리가 안 된다는 것은 물류비도 줄일 수 있고 공급 속도도 올릴 수 있고 지금 이 샘플 테스트만 통과한다면은 바로 계약 가능성까지 상당히 높아지게 됩니다. 거기다가 지금 CATL이 2세대 나트륨 배터리 낙스트라 배터리 양산을 준비 중인데 에코프로 BM도 이 나트륨 배터리 관련해서 기술을 준비 중입니다. 그러면 기술 접점과 지리적 접점 둘 다 잡았다는 뜻으로 앞으로 에코프로 BM의 신규 수주 고객사 1순위가 바로 CATL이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2차전지 관련해서는 이제 현지 시간으로 내일부터 7일부터 9일까지 독일 뮌헨에서 열리는 인터배터리 유럽 2025가 열립니다. 여기에 LG엔솔과 삼성 SDI가 여기에 참여하는데 여기서 뭘 지금 선보이냐, 에너지 저장 장치 ESS용 배터리를 선보인다라고 했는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2차 전지는요, 전기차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에너지 저장 장치 시스템에는 전기차에 들어가는 2차 전지의 몇 배의 전지 다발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기에 들어가는 2차 전지에도 양극재가 더 많이 필요하겠죠. ESS 시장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양극재의 수요도 늘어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고요. 지금 이 LG엔솔은 유럽산 LFP 셀로 만든 컨테이너형 ESS를 공개한다고 하고, 또 삼성 SDI는 AI 데이터 센터 전용 UPS 배터리 U8A1을 출시한다라고 해요. 당연히 이 ESS 에너지 저장 장치 시스템은 AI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여기에 들어가는 전력을 대비하기 위해서 ESS 기술력이 발달할 수밖에 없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모든 고출력 ESS에 들어가는 게 바로 고부가 3원계 양극재입니다. 즉 에코프로 BM의 주력 제품이 ESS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AI 수요에 유럽 전력망, 전기차까지 다시 한번 2차 전지의 전성기가 계속해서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거기다가 우리가 또 하나 주목해야 되는 빅뉴스가 뭐냐면요. 지금 에코프로도 지주사 자체로서 이 에코프로의 지금 에코프로 이노베이션과 에코프로 CNG가 속해 있긴 하지만 upstream 투자로 전기차 캐진나기를 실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요, 인도네시아 니켈 제련소 지분 28%를 확보했잖아요. 최대 주주가 됐죠. 투자 금액이 총 4천억 정도 됩니다. 한 3,900억 정도, 여기 3,900억 정도 되는데 이건 단순한 제련소 투자가 아니라요. 이제 에코프로는 제련부터 그 다음에 요 제련을 한 다음에 바로 전구체로 이어지고요. 이 전구체가 바로 양극재로 이어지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 CNG에서 폐배터리 리사이클링까지 수직 계열화 value chain을 완성 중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니켈 가격이 지금 3년 동안 거의 30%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이 니켈을요, 외부에서 조달하게 된다면 리스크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거기다가 97% 중국 의존도 탈피 가능성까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자체적으로 니켈을 지금 조달받는 수직 계열화 value chain을 완성하며 2030년 중장기 비전으로 양극재 71만 톤, 전구체 25.5만 톤 생산체계 구축을 목표로 할 수 있어서 뿐만 아니라 지금 이 니켈, 코발트, 망간뿐만 아니라 특수물질까지 들어간 요 차세대 전구체 제품군까지 개발을 완료해서 외부로부터 좀 더 고객 매출을 확대하고 글로벌 점유율 확대를 도전하고 있는 게 바로 에코프로 그룹이라는 거. 항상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같은 그룹 내로 우리가 봐야 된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 이 CATL에서 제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지금 2세대 나트륨 배터리 낙스트라를 지금 출시를 예고했잖아요. 저렴하고 안정적인 장점에다가 시장 절반 점유율을 전망하고 있다라고 하죠. 여러분들 우리가 이 작년 아니 재작년까지만 해도 CATL을 굉장히 무시했어요. 이때 절대 CATL은 중국은 우리나라 기술력을 못 따라온다라고 했지만 사실상 이 CATL이 LFP 배터리 하나로 기술력보다는 가격이 저렴한 걸 더 선호하는 LFP 하나로 지금 모든 시장을 전부 다 먹었단 말이에요. 항상 사실 우리나라보다 빨라요. 인정할 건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지금에서라도 에코프로비엠이 이 CATL과 협력할 방안을 놓고 협의를 추진하고 있다. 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건데요. 자, 에코프로비엠 관계자가 직접 말한 겁니다. CATL이나 아니면 또 중국 업체, 배터리 업체 ASC 같은 셀 업체들이 유럽의 생산 거점을 많이 확보하고 있다. 향후 중국 업체들의 추진 방향을 주시하면서 구체적으로 대응해 나갈 것이다. 에코프로가 그만큼 CATL과 협력관계 구축에 공을 들이고 있다는 지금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제가 말씀드렸죠. 어차피 에코프로비엠의 매출 비중 자체가 유럽이 60%가 넘어요. 그래서 유럽 현지에다가 이 헝가리 공장을 지금 만들었고 이미 시범 생산까지 들어갔고 올해 2025년 말에 이 양산, 본격적인 양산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때부터 아마 CATL과 공급 계약이 요 전 사이에 나와만 준다면 다시 한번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이 지금 완전 바닥에 있는 가운데 저점에서 조금씩 저점을 올려가면서 상승 추세를 갖고 있지만 이러한 공급 계약이 빵 터져준다면 트리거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와줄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에코프로비엠은 지금 CATL뿐만 아니라 현대차 그리고 뭐 SK온, 삼성 SDI 고객사 수요가 폭증하고 있어요. 지금 IRA 보조금 지급 대상이 하나씩 정해지면서 이 현대차에서도 지금 여러분들 자 여기 나와 있죠. 관세 대비해서 요 현대차도 메타플랜트를 본격 가동을 했어요. 아이오닉 5, 아이오닉 9 모두 SK온 배터리를 사용하는데 SK온은 지금 포드 푸마라든지 아마존이라든지 이런 쪽에 지금 수요가 빗발치고 있죠. 이 SK온에다가 양극재를 공급하는 파트너가 누구예요? 바로 에코프로 BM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지금 에코프로 BM과 SK온의 계약이 거의 끝나가거든요. 근데 이 SK온은 지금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으면 이 늘어나는 물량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에코프로비엠과 추가 계약은 사실상 예정된 수순이라고 여러분들이 확인하셔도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최문호 에코프로비엠 대표도 직접적으로 나트륨 이온 배터리 중국을 이길 수 있는 기술력을 가졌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산업자원부에서도 이미 나트륨 배터리 주관기업으로 선정된 상태입니다. 자, CATL이 이제 나트륨 양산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는 더더욱 에코프로비엠과 손을 잡을 수밖에 없고 이는 기술 독점과 타이밍 독점을 선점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은 CATL 공급 협상, 그 다음에 LFP 탈중국 기술 확보, 나트륨 배터리 독자 기술력, 그리고 CATL뿐만 아니라 SK온과의 재계약, 그리고 거기다가 LG엔솔과 ESS용 양극재 공급 계약까지 나올 수 있는 신규 수주 관련해서 고객사 관련해서 점점 윤곽이 드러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단기는 꺾였지만요, 요 하락 추세를 벗어나는 순간 요번 상승 추세에서는 이제 2차전지가 제대로 반등이 나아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항상 항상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물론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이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 추세로 가고 있다라고 하지만 이 올라가는 과정에서 항상 공매도라든지 기관들이라든지 뭐 지들끼리 자전거를 돌린다든지 대차잔고라든지 확인해야 될 게 너무나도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항상 투매를 유도하고 털리게 만들고 또 바닥에서 지들이 물량 쓸어가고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혼자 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제가 멤버십 방에 들어오시면 실시간으로 장중에 매일매일 알려드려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은 아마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 여기까지 가기에는 제가 본격적인 2분기 그리고 3분기부터 매출 폭발 시기가 와야지만 여러분들 상승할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시간이 굉장히 많이 남았어요. 그러면 우리가 그 기간 동안 그냥 매일매일 손가락만 빨면서 주식시장을 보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멤버십 방에서는 우리 주식 잘 모르시는 분들도 그냥 따라만 해도 수익이 날 수 있게 제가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다 잡아서 종목 추천까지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얼마 전에도 자, 요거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5월 2일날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오전에 제가 매도 신호 드렸죠. 이 펩트론 16만 원에서 최종 익절해서 매수가 대비해서 73% 수익을 낸 그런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3월 달에 제가 펩트론 최초의 매수 신호 드렸거든요. 자, 펩트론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께 언제 처음으로 말씀을 드렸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 신호라고 하면서 3월 17일 날 92,000원대부터 추천을 드린 거예요. 요 바닥에서 추천드려서 이렇게 한 달 반 만에 뭐 80% 90%까지 수익이 났지만 이렇게 눌러줬다 살짝 올라올 때 일단은 수익을 챙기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70% 이상에서 수익을 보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펩트론도 우리 수익 보고 나왔고, 그리고 4월 달에도 연속으로 단기 종목도 수익 본 종목들 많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펩트론도 여러분들께 추천드려서 금요일날 이렇게 눌릴 때 우리가 매도하고 나왔고, 자, 그 다음에 이 펩트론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제2의 펩트론 요런 자리에 있는 또 하나의 신규 종목까지 여러분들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 우리 멤버십방 들어오시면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지금 매수가보다 살짝 아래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럴 때부터 잡아놔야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상승할 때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제가 실시간으로 추천드리는 게 바로 멤버십 방입니다. 우리 4월 달에도 단기 종목 이렇게 수익을 봤는데 5월 달에도 제가 단기 종목 플러스 제2의 펩트론까지 이렇게 추천을 드렸으니까 들어오셔서 확인하면서 같이 수익을 좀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우리 진도진의 멤버십 전용 텔레그램 가족방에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번호 있죠? 010-5793-5770번으로 참여 이렇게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멤버십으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달에 10만원, 세 달에 25만원 정말 저렴하게 운영 중에 있습니다. 더 이상 여러분들 이 어렵고 힘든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 진도진이가 여러분들 끝까지 이끌어 드릴 테니까 들어오시고, 또 여러분들 이 기다리는 동안에 제가 지루하실까봐 이런 실시간 종목 추천도 드려서 여러분들 이렇게 73%라는 큰 수익도 내고, 제가 요것뿐만 아니라 4월 달에는 여러분들께 뭐 이스트소프트, 뭐 쓰리빌리언, 센즈렉, 그 다음에 신원 이런 종목들로 계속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멤버십 전용 텔레그램 방에서는 제가 장중에 실시간 종목 추천도 드려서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가격 전략 전부 다 제시해드리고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내면서 또 제2의 펩트론 종목도 제가 추천드렸는데 이 종목부터 여러분들 잡아서 일단 또 이 종목으로 큰 수익 한번 내보시면서 5월달 이제 대비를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같이 함께 하실 분들은 제 번호 010-5793-5770번으로 참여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문자를 주셔도요. 제가 시작일은 다음 주 수요일날 시장이 오픈하니까 시작일을 수요일로 다 정해드릴게요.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 들어와서 제가 그동안 말한 거라든지 추천드린 종목이라든지 2차전지 관련해서 내용이라든지 이런 내용들 한번씩 쫙 보시면서 준비를 미리미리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당장 참여라고 문자 주셔도 제가 오늘 안에 다 입장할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 시작일을 제가 5월 7일로 할 수 있게 전부 다 도와드릴 거니까 입장해서 앞으로 저와 함께 하실 분들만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제 또 연휴가 4일 동안 있잖아요. 정말 오랜만에 찾아온 연휴인데 연휴 때는 주식 걱정하지 마시고 푹 쉬신 다음에 또 우리 5월 7일부터 저와 함께 신나게 수익 파티 하실 분들만 멤버십 방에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